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바로 이동하시죠, 일단.
아이치가 항상 늦어가지고
맞아요. 걔 원래 그래요. 전화 한번 해야겠다. 이 새끼 안 되겠다. 이 새끼 안 받아. 얘 어제 방송 몇 시까지 했죠?
거의 한 5시에 끄던데?
아, 진짜 이 새끼 팰까, 진짜. 어떡하지? 아, 얘 잔다. 좆됐다, 진짜. 잔다, 얘.
어디요?
개새끼야!
왜?
어디야?
집.
지금 자다 일어났지?
예.
홍대 입구 9번 출구로 나오세요.
예.
네. 일단 대기.
아, 이 자식.
혹시 진짜 목소리 있어요?
저요?
네.
저 모쏠이냐고요?
네.
저는 모쏠 아니죠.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 근데 그거 아세요?
뭐요?
그러니까 모쏠인 사람 특.
네.
모쏠 아니라고 함.
아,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불기예요. 그러니까 모쏠이세요라고 질문 들을 만한 비주얼이다?
예.
그럼 모쏠인 거예요.
<laughs> 아니, 방금 저, 아, 그냥 나오네?
<laughs> 근데 왜 말카디아예요, 이름이?
아, 제가 옛날에 그 글 쓰는 걸 좋아했어요.
예. 글 쓰는 거예요? 야설 이런 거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야설 판타지도 좀 썼었어요.
예.
근데 이제 제가 쓰던 소설에 촉수물, 저 175요.
아, 약간 촉수물. 키가 혹시 몇이세요? 몸무게 말고 키.
170?
이상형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이? 연예인으로 치면 누구?
옛날에 그 9로 시작하시는 분 있었는데?
구로 디지털 단지? 구가 있었다고?
구준이? 구준이?
아, 고준이?
고준이, 맞아, 고준이!
<laughs> 무슨, 그거 아세요, 혹시? 뭐야, 얘? 뭐야, 아이치야? 뭐야, 아이치 여기 있어.
거든요.
뭐야 이거 왜 있어 여기?
너는 왜 여기 있어?
와, 근데 살이 좀 빠졌다, 애가. 턱이 더 길어졌다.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래요.
<laughs> 요즘 조회수가 안 나온다고 징징징 씨발 그냥.
그러니까 방송 들어가면 맨날 씨발 조회수가 안 나와, 뭐.
어쩌다 나온 거야?
몰라, 나오래. 어?
섭외했죠, 제가.
자꾸 자꾸 얘 말을 이렇게 꼬이면 넘어가면 안 돼.
이게 어떤 한 스트리머의 인생을 망치는 게 너무 신나요.
진짜로.
예.
진짜 지금 말했지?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형 인생도 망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왜 뭐가 먼저? 어?
어차피 방송 그만두자.
그래.
<laughs> 망가지면서 어딨어.
<laughs> 진짜 나쁘다.
아.
<laughs> 진짜 나쁘다.
나 INTP가 제일 싫어.
왜?
지들 하고 싶은 말만 해.
맞아.
인프피시죠?
네, 전 인프피.
아유.
제가 주변에 인프피가 개 많거든요?
예.
제일 심해요.
말 못하는 게?
아, 와팬보다는 아니지.
아.
와페님이랑
와페님은 여기 안 나오시려나?
절대 안 나오죠.
아,
절대 안 나올 것 같긴 해.
예.
까비.
죽어도 안 나올 듯.
진짜로.
어떻게 납치해가지고 트렁크에 실어서 <laughs> 안 되나?
아니, 뭘 하고 싶으신 거예요?
아, 메이드 카페다.
어? 우와, 우와!
아, 근데 이게 메이드 카페가 문제가 뭔 줄 아세요?
뭐예요?
입장하는데 존나 떨려요.
그거 지금 벌써 떨리긴 해요.
아, 저도요.
여기 진입하려면 탱커가 먼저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얘도 된 건데?
진짜 든든한 거 알죠?
탱커 두 명 저 힐러예요, 힐러.
진짜 든든한 거 알죠, 이 형?
원래 항상 뒷라인에서.
와, 포장이 돼 있어. 이거 들어가나요?
네, 들어가세요.
아, 예.
좋아요.
들어가세요.
주인님 왔습니다. 세노.
어서오세요, 주인님.
네, 안녕하세요.
메아를 따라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저희 주인님들 모시게 된 메이드 메아, 그리고 오늘 첫 출근한 신입 메이드 호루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후루!
반갑습니다.
후루요? 아, 후루 잘 알죠?
후루!
야,
아, 후루.
후루!
자, 메아랑 호루입니다.
좋은 이름이네.
레전드지.
박수.
와.
자, 그러면 메뉴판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첫 소스 아트 해드리고 있고요.
네.
디저트는 파르페랑 크로플이 사진 예쁜 메이드들을 고르실 때 다들 주먹을 쥐고 바로 옆에 가져야 되고 귀엽게 냥냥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저희 다 같이 연습을 한번
잠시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laughs> 잠시.
오케이. 오케이.
해볼 건데 목소리 제일 작은 사람 무대 위에 올라가게. 하나, 둘, 셋!
냥냥.
냥냥!
지금.
누군가 냥냥 외치지 않으면은.
냥냥을 외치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 대기하고 있잖아요.
봐봐요, 지금.
팔씨름 진 사람이?
아, 체급으로 누르는 거 봐요, 지금.
다 같이 하셔야 돼요.
다 같이 해야 된다고요?
네.
그냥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럼 선창하실 분. 선창. 그러니까 약간 할 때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세노 해야 돼요.
아, 세노를 해야 돼요?
가위바위보. Shut the fuck. Hey.
고!
해줄게.
세노.
야, 양양!
냥냥!
양양! 아, 예, 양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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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 도와드리면 될까요?
와, 최악이다.
저희가 드링크 세트 4개를 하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금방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또 필요한 거 있으시면 또 냥냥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
아니, 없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어요.
<laughs> 진짜로. 한 번에 다 했어, 지금.
한 번에 했어요. One Q, one Q, one Q.
완벽했어, 지금. 잘했어, 지금.
여기 심지어 이름이 문 메이드 카페야. 문 감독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좋네.
예.
그랬었던 거예요?
그랬던 거예요.
그랬던 거예요?
금요정이었으면 진짜 좋아했겠다.
어쩐지 후루가 있더라.
그러니까.
예.
아이.
아니, 세 분씩이나 이렇게 와서 <laughs> 이런 호사가, 예, 없어요.
진짜로.
지금 살면서.
진짜로.
예, 빨리 즐기세요. 즐길 거는 다.
이야, 상당한데요?
여기 나이프님이 또
아유, 또. 항상 오시네.
항상 촬영 때마다.
항상 참석, 가만 보면 항상 참석하죠.
그러니까. 네.
그러면은 4시 56분으로 외출 시간 적어드릴게요.
네. 여기는 퇴장하는 게 외출이다 그래요.
수무장!
다시 돌아오라고.
와,
혹시 몇 장 될게요?
다시 돌아오라고.
와, 좋은데요?
네.
나도 이제 방종할 때 이제 방송 외출.
방종, 그죠? 아, 방송 외출.
그렇게 해야겠다.
근데 왜 안 돌아오세요, 보통?
외출해야겠다. 아, <laughs> 못 돌아와요.
아, 여기 이제 탈출.
탈출. 여기.
감사합니다.
블루크림 소다 시키신 분 없으신가요?
블루크림 소다, 네.
하이.
맛있어지는 주문을 외워야 되는데요. 같이 하트를 그리면서 おいしくなれ 모에 모에 뀨 해주시면 되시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예.
예, 예.
야, 한건 해야죠.
준비되셨죠?
아, 근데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큐.
뭐해, 뭐해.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진짜 맛있어졌겠다.
야, 이거는 좀
아, 기대된다.
우리 주인님 이거에
크네.
와,
그렇네, 바로 이거네.
검정색은 없나요?
와, 상당한데?
에, 원래 이렇게 말을 거시나요?
네, 원래 말 걸어요, 저희. 저희는 메이드잖아요, 주인님.
아, 그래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혹시 일본 분이신가요?
저 일본인처럼 보이나요?
예.
여기다
여기에 팔 넣어줘.
저희 그림 바로 그려드릴 건데 피자 어떤 거 그려드릴까요? 동물이나 캐릭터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혹시 그 퉁퉁퉁 싸우로 그릴 수 있나요? 아, 어렵나요?
어렵죠. 무슨 소리세요?
그러면은
겐지.
와, 진짜 신기하다.
주인님 이름을 적어드릴게요. 주인님 혹시 이름이 뭔가요?
그 개상철이라고 별명이 있거든요. 그 도네 하면은 리액션 안 한다는 스트리머 중에 한 명 있는데. 예.
리을 좀 빡세겠는데.
리을.
와, 마카 안교 사건을 이렇게 표현해 주시다니.
마카 안교
야!
せーの, 아이, 아이.
아이 아이.
후아, 후아.
후아 후아.
오므라이스상.
오므라이스상.
피자상.
피자상.
おいしくなれ.
おいしくなれ.
萌え.
萌え 萌え 뀨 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기독교 따지면 아멘 뭐 이런 거.
아멘, 그쵸, 아멘이죠.
아멘이죠.
아멘.
아멘.
아멘이요?
저희 미니게임 해도 괜찮을까요?
미니게임이요? 아니, 콘텐츠가.
네, 콘텐츠가 많아요.
콘텐츠가 네, 많아요.
진짜 개많네.
많아요. 예.
그렇죠.
아. 깜짝이야.
와.
와, 개상철.
와. 해명해라.
해명해라.
아이고야, 뭐야.
おいしくなれ おいしくなれ 모에 모에 뀨. 와.
진짜 너무 아까 형 공연할 때 표정은 정말 인상적이었어.
그 아이엠 할 때 그 표정이었어요. <laughs>
뭐, 아예 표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맞아.
그때 캠이 없었지만 그랬을 것 같아.
맞아.
맛있는데?
아, 여기가 원래 음식이 맛있어요. 메이드문이.
음식 1tier입니다.
그러니까요.
진짜로.
제가 일본에서도 먹어보고 왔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일본에서 1tier.
메이드문이 음식이.
대표님이 르꼬르동 음식이 그 학교를 나오셨대요.
어?
진짜 음식을 잘하시는.
그냥 진짜 맛이 맛이 있을 수밖에 없네요.
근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그냥 밥 먹으러 와도 될 정도야.
진짜로. 아니, 진짜 맛있긴 해.
근데 진짜 맛있어.
드라마 아니라 진짜 맛있긴 해.
진짜 맛있어. 그리고 아직 콘텐츠 끝난 게 아니에요. 더 있어요. 지금 엄청 많아요.
네, 엄청 많아요.
다 할 수 있어요, 저희가.
네, 맞아요.
네.
저희를 마음대로 다 그려주세요.
주인님, 저희를 마음대로.
그럼 저희한테 입력을 해주시면은 드립니다.
다 해주는구나.
혹시 그마 찍을 수 있어요?
네?
설아님이 또 체키를 되게 잘 꾸미십니다. 아, 진짜 고인물이세요, 또.
감사합니다.
저분이 평소에 이런 거 하시거든요? 네. 저기 이제 저분이 있어요, 저분. 저분. 이제 여기 왼쪽 계신 분은 춤은 안 추지만은 방송에서 눈물 흘리시거든요?
네.
그래서 눈물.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장난 아니에요.
이제 눈물 흘리는 게 있거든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 말카 주인님 재밌으셨나요?
지긋한.
밥 먹는 게 아마 가장.
아, 뭔 소리예요?
음식 맛있긴 해. 아, 음식 맛있긴
여기 진짜 맛있어.
맞아요.
그냥
저희도 그래서 메이드 되고 살이 오히려 쪘어요.
아이고.
아이고.
혹시 메이드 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뭔 소리 하신 거예요?
아, 메이드를 얼마나 하셨길래 그러세요, 진짜. 어?
잘 꾸미세요.
우와, 이거는, 잠시만, 이거는
진짜 잘 꾸민다.
진짜 진짜 잘 꾸미세요.
진짜 잘 꾸민다.
손도 완전 빠르시고.
금손이시네.
아, 제가 아까 우리 말카 주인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제가 오늘 최고참 메이드거든요.
아.
짠 메이드.
혹시 그럼 빠따 치시나요?
네.
<laughs> 퉁퉁퉁.
교육도 하고요. 교육도 하고요. 마지막에.
아, 남으세요.
짠이에요.
전 지금 설아님이 해주신 건데 이분도 너무 잘해, 진짜. 혹시 아이치님 아니세요? 저도 그 아이치님이랑 체키 뽑은 게 있는데.
아, 진짜 독하다. 언제 준비했어?
저도 아이치 체키 뽑은 게 있어가지고.
진짜 독하다, 얘.
혹시 이거 꾸며주실 수 있는지 이거 보시면은 다른 메이드분이 이렇게 꾸며주시는데. 아니 진짜 저도
이거 아, AI 진짜.
이거 AI 아니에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혀 넣었어 안 넣었어 그때?
안 넣었을 거야.
그치?
ルビーちゃん何が好き？チョコミントよりもあなた。あゆむちゃんはーい、何が好き？ストロベリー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しきちゃんはーい、何が好き？クッキークリームよりもあなた。みんなはーい、何が好き？もちろん大好きアイスクリーム。
저희가 다녀오세요 주인님 하면 멋있게 다녀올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주인님 외출하십니다. 세노
다녀오세요 주인님.
다녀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니가 스킨 할 수 있는데.
그게 뭐야?
몰라?
초코민또? 어, 몰라요? 나니가 스킬 몰라요?
아니, 나니가 스킨 몰라?
나니가 스킬 진짜 몰라?
아, 그 영도 테러 받은 거 그건가?
<laughs> 아니, 이 사람은 이 사람은 그냥 밈을 영도로 알아요, 그냥.
영도 테러, 그거 영도 테러 받은 거.
맞추 하셨죠?
맞아. 맞추 안 하신 거 아니에요?
했어.
맞주가 뭐예요?
맛있어진
아, 맞추.
아하, 맞죠.
저희 오버워치는 마트레가 있는데 <laughs> 여긴 맞추가.
잘 되고 있고. 이것도 잘 되고 있고.
아니, 잠깐만, 폰 케이스.
아, 폰케이스 아이치. <laughs> 아이치예요, 아이치. 저거 한번 찍어봐야겠다. 감성샷.
아, 되게 부담스럽다. 그냥 찍는구나.
예. <laughs>
아니, 전자. 아니, 이 사람. 아, 이 사람.
으흐흐. 으흐흐.
아.
오. <laughs> 감성샷.